자, 오늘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. 일단 문법에서 오늘 문법 분석 부분에서 일단 어휘 관계 살펴봤었죠. 그래서 어휘 관계는 주로 동사와 목적어 혹은 주어와 동사와의 어휘 관계를 분석하는 문제들이 나왔었고, 또 기의와 연결해서 어휘 관계 물어보는 거 나왔었고, 그리고 이제 술어와 목적어의 그 어휘 관계 물어보는 거, 그거 올해 또 나왔었고, 그렇죠? 그래서 이거는 작년하고 동일한 유형인 거죠. 그래서 이러한 예제, 어휘관계 예제를 좀 많이 파악을 해두시고, 그 다음에 기의랑도 좀 연결을 해서 이게 시시, 수시 둘 다 겸할 수 있어서 기의가 발생하는 것들이 있잖아요. 这个人谁都不认识, 뭐 鸡不吃了 이런 것들 예문해서 기의랑도 좀 연결해서 같이 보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어휘 특징 관련해서 아직 기출된 바가 없고, 그냥 그 기사문의 不对称现象에서 그 褒贬의 그 어휘 특징 가지고 있어서 약간 뭐 색채의미 상의 차이점이 있어서 쓸 수 있다 없다 뭐 이런 거 얘기했었던 거 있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기의랑도 연결해서 보셔도 되지만 이런 서로 다른 변환 형식을 갖는 것도 이제 이 어휘 특징을 통해 설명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건 买卖를 위주로 해서 이거 잘 많이 알아두시고, 또 이것도 기의랑 연결해가지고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의 중에서 이제 뭐 그동안은 기의의 원인을 이제 물어보는 게 주로는 이제 구조 분석에서 많이 나왔었고, 또 어휘 부분에서는 이제 시사 수사 관계 방금 말했던 그것만 시험에 출제가 됐었거든요. 근데 아직 어휘 지향이라든가 요런 어휘 특징 부분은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특히 어휘 지향은 이 문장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관련된 기의 이런 것들 잘 봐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어학개론에서는 우리가 오늘 숙어 부분 살펴봤었는데요. 관용어, 속담, 뭐 성어 아직 그 비교가 출제된 적은 없죠. 그래서 서로 좀 혼돈할 수 있는 성어랑 이제 관용어 구별하시고, 또 관용어랑 성어가 가지는 어떤 이런 그 구조적 부분과 어체 색채와의 차이점 이런 것들을 잘 봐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허루어는 이제 허루어의 개념을 제시하고 명칭을 쓰는 게 한번 나왔었는데요. 허루어는 이제 속담처럼 이렇게 뭐 대화문을 주고 그 허루어를 연결하는 이런 형태로도 많이 나오죠. 특히 해음 같은 경우에는 뒤에 해음을 모르면 아예 의미가 유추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잘 이제 봐두시면, 특히 해음 허루어를 좀 잘 많이 봐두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그 어휘의 변화는 논술로만 한번 나왔었어요. 그래서 고대 한어랑 현대 한어의 의향을 주고 이를 토대로 그 어휘의 그 변화 유형 세 가지, 즉 축소, 확대, 전이 이 세 가지를 귀납하라 라는 문제가 나왔었어요. 요 형태로 그대로. 그래서 요거는 예제를 또 마찬가지로 많이 좀 파악을 하셔가지고 이제 의향이 좁아지는 경우, 뭐 이제 늘어나는 경우에 관련 것들을 많이 좀 파악을 좀 해주셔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오늘 어휘에서 신조어랑 외래어 부분, 그래서 신조어 부분 중에서도 우리가 이런 그 무슨 사회현상 반영하는 거나 아니면 무슨 무슨 족, 무슨 무슨 일족 이런 거 나타내는 것들은 잘 나오니까 좀 연결해서 이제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신조어도 교육을 반영하거나 가정을 반영하거나 사회현상을 반영하거나 하는 것들은 잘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외래사 같은 경우에도 여기 그 나라명 이거 이제 시험에 기출돼서 오늘 한번 내봤었는데요. 이 외래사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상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좀 의미 겸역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의미 겸역 단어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교과교육 부분에서 이제 교육과정의 의사소통 기능 표현, 그래서 감정 및 의사표현 이 부분이 제일 기출이 많이 됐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화문을 주고서는 그에 있는 이제 그 세부 항목을 적거나 아니면 공통의 영역을 이제 분류하거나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각각의 세부 항목의 중국어 명칭과 이런 그 분석이 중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정보 및 의사 전달 이런 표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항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런 문법적인 표지가 비교적 분명하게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논술 문제는 이제 도덕적 해이 마지막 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나왔던 이런 부분 다 연결해서 선물하고도 쭉 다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그 왜 중국 사람들이 남을 함부로 도우려고 하지 않는지, 그리고 왜 도덕 규범 같은 걸 잘 지키지 않는지, 그리고 이런 뭐 그 앞에서 했던 그 주제랑 다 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쓸 수 있는 표현 같은 것도 좀 암기를 해놓으시고, 그래서 어떤 그 유사 표현 이런 것들 통일시키는 이런 작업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고대문학은 오늘 청대 두 번째 시간으로 탄사 고사의 비교, 이거 아직 시험에 출제 안 됐었죠. 그래서 탄사 고사 연원에 대해서 살펴봤었죠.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제 지역적 차이, 악기, 그 다음에 실제 어떤 창작 목적, 그 다음에 주요 제재 이런 것들의 차이점 잘 파악을 해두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청대는 소설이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소설 중에서도 좀 동일 제재나 특색 있는 작품들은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된다. 그래서 유지지 유림에서는 과거제도 팔고문 비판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또 아울러 청대의 가장 의의가 높은 소설 중에 하나가 견책소설이다. 그래서 견책소설의 의의 개념 시험에 출제됐었고, 또 마찬가지로 이 견책이란 명칭과 이것이 가지는 의의와 한계점 이런 것들 대표 작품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. 네, 마지막 현대문학은 후신시기 두 번째 시간으로는 신산문의 개념, 그렇죠? 그래서 신사실주의 소설, 그 다음에 신역사소설, 신산문의 신자가 붙은 것들은 과거의 그 동일 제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죠. 그래서 신산문은 규모의 확장, 그 다음에 이제 허구성의 원칙, 이런 것들이 기존과 다른 표지적 특징이다. 요거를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.